오늘은 구독자 분 중에서 박제상에 대해서 여쭈어 보신 분이 있으셔서 박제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박제상은 유학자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에서 충절의 대명사처럼 묘사된 인물입니다. 한번 삼국사기에서 박제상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살펴보지요.
삼국사기 열전의 박제상전에 따르면 그는 박혁거세의 후손이자 파사 이사금의 오세손이며 파진찬 물품의 아들이라고 한다. 벼슬길에 나아가 삼양주의 간으로 있던 중 눌지왕으로부터 실성왕 때 고구려와 왜국의 볼모로 간 아우들을 데려오라는 명령을 받았다. 이에 제상은 눌지왕 2년 418년에 고구려의 사신으로 가서 장수왕을 설득해 눌지왕의 아우 복호를 데려왔다. 또 같은 해에 다시 왜국으로 가 신라를 배반하고 도망쳐왔다고 속인 다음 눌지왕의 아우 미사흔을 빼돌려 신라로 도망치게 하였다. 왜왕은 그를 목도로 유배 보냈다가 곧 불에 태운 뒤 목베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눌지왕은 제상에게 대하찬 관품을 추증하고 제상의 둘째 딸을 미사흔의 아내로 삼게 했다고 한다.
당시 왜왕이 박제상을 협박과 감언이설로 회유하였지만 박제상의 대답은 차라리 신라의 개돼지가 될지언정 결코 왜의 신하는 되지 않겠다 라는 말을 남기고 화형을 당한 후에 목이 잘리는 비참한 최후를 맞지요. 정말 유교에서 말하는 충이란 개념을 잘 보여주는 마지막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이 박제상을 죽인 왜왕에 대한 이야기는 들어보셨는지요? 아마 들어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실제 학계에서는 이 박제상을 죽인 왜왕에 대해서 정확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못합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박제상 사건이 일어난 해는 418년, 삼국유사에는 425년입니다. 왜왕의 정체를 알려면 이 시기의 기록을 보아야 하는데 일본서기에는 이 시기에 윤공이란 천황이 기록되어 있고 박제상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일본서기에 기록된 천황은 다 일본서기 저자들이 창작한 인물들이고 실제 중국 정사에선 4세기의 왜왕의 기록이 없고 5세기 초부터 일본서기와 상관이 없는 왜왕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서기에는 박제상 사건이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와는 다른 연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일본서기에서 박제상 사건은 신공황후 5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기 205년인데 일본서기 신공황후는 예순갑자를 소급하여 연대를 조작한 기록입니다. 박제상의 생몰년이 363년에서 419년으로 추정이 되므로 세갑자를 인상하면 일본서기는 박제상 사건을 385년으로 기록한 것이지요.
그리고 이 당시 일본의 통치자는 신공황후로 되어 있지만 신공황후는 일본 서기가 만들어낸 가공 인물이란 것이 정설입니다. 실제 일본 서기에서도 박제상을 죽인 것은 신공황후가 아니라 신공황후의 명을 받은 카즈라키 소츠비코 갈성습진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박제상이 신라의 왕이 자기 자식을 감옥에 가둔 것 같으니 신라로 돌아가야겠다고 거짓말을 하자 신공황후는 갈성습진언을 박제상과 함께 보냅니다.
신공황후가 갈성습진언 카즈라키 노소츠비코를 함께 보냈다. 대마 쓰시마에 이르러 서해 사이노우미 주의 항구에서 묵었는데 그때 신라의 사자 모마리질지들이 몰래 배와 뱃사공을 나누어 미지랑기를 태우고 신라로 도망가게 하였다. 그리고 허수아비를 만들어 미지러지의 침상에 놓고 거짓으로 병에 걸린 척하며 습진언에게 미지러지가 갑자기 병에 걸려 죽어간다고 말하였다. 습진언은 사람을 보내 병자를 보게 하였다. 곧 속은 것을 알고 신라의 사신 3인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고 불태워 죽였다. 일본서기 신공황후 5년.
그렇습니다. 일본 서기에는 왜왕이 박제상을 죽인 것이 아니라 갈성습진언 가츠라기 소츠비코가 죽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보지요. 박제상을 죽인 왜왕에 대해서 한국 일본 학계 통틀어서 제대로 이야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 시기에 실제로 왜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사에는 3세기의 비미호와 그 종려 대여가 기록되어 있고 4세기에는 왜왕의 기록이 전혀 없다가 5세기에 대해서 중국 남조의 송나라에서 편찬한 송서에서 5세기의 왜왕의 기록이 나타납니다. 중국인들이 이 시기에 왜왕을 기록하지 않는 것은 기록을 누락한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당시 일본 열도에는 왜왕은 존재했지만 이 왜왕은 왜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강조했던 북사의 열도 신라 기록과 칠지도를 조합해보면 북사 열도 신라 기록에서는 열도 신라의 왕을 백제인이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열도 신라의 왕을 했던 백제인이 왕권을 포기한 기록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 세력들이 백제를 공격하고 결론적으로 열도 가야의 속국이 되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백제 근구수왕이 자신의 아들을 왜왕으로 삼는다는 칠지도가 만들어집니다. 즉 백제인의 시각에서 당시 왜왕은 백제인이었던 것이죠. 일본의 키비츠 신사에는 길비진 신사연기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길비진 신사연기에는 왜의 통치자가 되었던 백제 세력을 모티브로 하는 신화가 있습니다. 대략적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길비 지방에는 백제의 왕자 우라가 귀신성을 짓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길비관자라는 이름으로도 불리웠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일본 천황이 그의 아들을 보내서 백제 왕자 우라를 항복시킵니다. 백제 왕자는 자신의 이름 길비관자의 이름을 이 천황의 아들에게 헌상합니다. 왜 일본 열도에 백제 왕자 신화가 있어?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본의 신화는 열도에 백제 신라 가야사를 가공해 천황가로 변형시킨 일본서기보다 원형이 잘 유지된, 다른 말로 하면 역사적 사실이 잘 반영된 경우가 많습니다. 박제상이 열도에서 미사흔을 구출하던 시기에 왜의 통치자는 백제인이었기에 이런 신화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북사의 열도, 신라의 기록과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이야기가 신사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백제인들이 열도의 신라인들을 통치하였으나 열도의 백제인들이 결국 신라와 대등하게 합쳐졌다는 중국 정사의 딱딱한 기록이 신화에서는 길비관자의 이름을 헌상하였다. 즉 통치권을 헌상하였다는 중국 정사, 북사의 열도 백제인들의 기록과 일치하는 신화인 것입니다. 이 이름을 헌상하였다는 이야기가 일본서기에 나옵니다. 일본서기에 다케우치 스쿠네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중국 정사에 기록된 이 열도, 백제 세력의 역사가 일본 열도에서는 신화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케우치 스쿠네는 일본 천황과 같은 날에 태어납니다. 그리고 이 다케우치 스쿠네의 아들은 일본 천황의 아들과 같은 날에 태어납니다. 그래서 일본 천황과 다케우치 스쿠네는 서로의 자식들의 이름을 바꿉니다. 자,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일본서기에서 실제로 박제상을 죽인 인물인 가츠라기 소치이코의 정체를 이야기하고자 함입니다. 일본서기의 다케우치 스쿠네는 일본서기라는 가공의 역사를 창작하는 과정에서 일본의 신화처럼 변형이 되었지만 실제로는 열도 신라를 지배했던 백제 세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다케우치 스쿠네의 아들이 바로 가츠라기 소치이코입니다. 그리고 이 갈성 지역의 유물들을 보면 귀신의 성에서 열도 신라인들을 지배했던 백제 왕자 우라의 상징물 즉 귀신과 관련한 유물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저에게 박제상을 죽인 왜왕의 이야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던 분은 아마 이런 생각에서 질문을 하시지 않았을까요? 아니, 당시 열도에서 신라에게 인지를 받을 정도의 강력한 왜왕이 있었다는 게 가능해. 그리고 있었다고 해도 왜 우리가 그 정체를 잘 모르지? 이런 것이 궁금하셨던 것이 아닐까요? 이 시기에 왜왕은 존재하지 않았으므로 우리는 박제상 사건을 다른 시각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북사의 열도 신라 기록과 칠지도를 조합해서 내린 격동의 열도 신라 역사, 근구수왕의 죽음으로 야기된 한반도와 열도의 백제 분열, 그 과정에서 한반도와 열도의 신라인들은 어떤 선택을 하여야 했는가 하고 말입니다. 대륙과 한반도 일본 열도의 거대한 제국을 수립했던 백제 근구수왕의 죽음은 서기 384년입니다. 그리고 일본 서기의 박제상 사건의 기록은 385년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제 어째서 박제상 사망연대는 삼국사기와 일본서기가 다른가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일본서기 저자들의 착오나 조작의 가능성도 보아야 하겠지만 고대의 백제 신라인들에게 있어서 이 박제상 사건은 단순한 일회성 사건이 아니라 근구수왕의 사망으로 인한 대제국 백제가 근구수왕의 죽음으로 인해서 반도에서 는 침류왕과 진사왕의 분열, 그리고 열도 백제의 독립과 같은 복잡한 사건에서 반도 신라가 어떤 선택을 해야 했는가 하는 사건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박제상 사건은 단순히 인질 구출 작전이 아니라 반도 신라가 열도 신라와는 다른 선택을 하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되는 사건이었으므로 그 시작점인 백제 근구수왕 사망 시기에 이 사건을 삽입한 것은 아닐까 추측됩니다. 북사에 기록된 대로 열도 신라는 열도 백제 세력과 정치적 통합이 이루어지지만 반도 신라 세력은 백제에 굴복할 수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백제가 아닌 신라가 고조선의 적통을 이었다는 자존심이었지요. 아마 현재 한국에서 박제상에 대해서 제일 많이 연구하신 분은 정경의 교수님이 아닐까 하는데요. 단순히 박제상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인 영해박씨 가문이 고려 조선시대를 거쳐서 어떻게 살아왔는가까지 방대한 연구를 하셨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박제상에 대해서 연구하신 이유는 박제상이 저술했다고 알려졌지만 현재 위서로 알려진 부도지라는 책 때문입니다. 이 부도지에서 박제상은 신라를 고조선은 물론 그 이전에 배달 국가지의 적통을 이어받은 국가라고 기록합니다. 부도지에 대한 진위 여부는 정경희 교수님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연구한 것이 있으므로 그것들을 읽어보신 후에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만일에 부도지가 실제로 박제상이 기록한 것이 맞다면 박제상이 왜왕, 실제로는 열도 신라의 백제인 통치자에게 당시의 신하가 되느니 차라리 신라의 개 돼지가 되겠다 라는 발언을 한 것은 단순히 유교적인 충절의 이야기가 아닌 것이 됩니다. 박제상 이야기는 백제와 신라 중에서 누가 고조선의 적통인가 하는 보다 근본적인 문제에서 출발했을 가능성 또한 생각해 봐야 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